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제십이 장 오늘은 이십 절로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두 절 말씀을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마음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아, 저는 그 이렇게 막 바꾸고 막 변하고 이런 것들을 아, 그렇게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고지식하지도 않은데 어, 어떨 때는 막 색깔은 좀 화려한 색깔을 좋아하는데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막 변화 물상한 것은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꾸준함과 또 일관성 있게 생각하는 것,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때로는 어떤 뭔가를 좀 바꾸려고 하는데 참 바뀌지 않는 그런 약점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좋은 면이 있는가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격 중에는 좋지 않은 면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그런 것들을 그렇게 크게 무리 없이 이렇게 잘 바꾸어가는 그런, 그런 모습. 어떤 때로는 도전적인 것도 있지만 때로는 조금 이렇게 좀 게으르진다는 표현보다는 좀 이렇게, 아, 그냥, 그냥 있는 것이 좋은 뭐 그런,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조금씩 다 다르겠죠. 아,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서 어떤 의를 향하여 때로는 어떤 진실함에 대하여 달려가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마음은 아, 상당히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런 좋은 의미로 계속 바꾸어 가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치는 마음을 가지면 그것을 그렇게 꾸준하게 가면 좋은데, 항상 사람은 자기 습관과 자기 욕망 때문에 그렇게 못할 때가 많죠. 욕심도 때로는 조금 이렇게 버리는 것도 좋은데 때로는 그게 잘 버려지지 않는 거죠. 버리려고 마음을 많이 먹어도 잘 안 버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내 안에서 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고, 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지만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감정적인 불편함이 늘 있다 보니까 또 늘 환경에 내가 이렇게 끌려가게 되죠. 나도 모르게. 그러면 또 그것 때문에 새로운 것을 향한 출발을 못하는 거죠. 우리의 약점이 좀 좋은 쪽으로 또 바뀌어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 사람의 말투가 잘 바뀌지 않고 과거로부터 왔던 삶의 습관도 잘 바뀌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할 때는 그게 누가 되는 겁니다. 이런 바울이 지금 이, 이것을 염려하는 거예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 그겁니다. 내가 나아갈 때에 너희를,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이지 못하고, 이건 이게 뭐냐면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를 만약에 방문한다 할 때에 바울이 권면했고 바울이 지도해줬고 그렇게 하지 마라, 또 이렇게 해라, 또 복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다 가르쳐줬고 또 보내줬는데 바울이 가다 보니까 전혀 변화된 게 없는 거예요. 교회는 아직도 분란스럽고 또 그들의 삶은 아직도 어, 복음에서 떠나 있고 거짓되고 비방하고, 그러면 바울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한 염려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가서 또 실망하면 어떡하지? 어, 내가 가서 또 아, 사람들에게 에, 또 잘못 보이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관계성 속에서 어, 변화라는 것은 많은 것들을 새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이 실망할까 두렵고, 또 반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 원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바라보면서 갖는 것에 대한 실망을 할까 또 두려운 거예요. 그들은 또 바울에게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바울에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바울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들이 나쁘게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또 보일까 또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 굉장히 좀 어색, 만나고는 싶은데 좀 어색한 거죠. 저도 어, 뭐 가까운 친척이라도 너무 오랜만에 만나면 대화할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혹시나 어떤 좀 안 좋은 감정 때문에 좀 이렇게 좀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날 때, 아, 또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이 또 있으면 또 왠지 모르게 대화하는데 조금 껄끄러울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나쁘게 헤어졌으면 또 그 감정적인 나쁜 것 때문에 또 만나기가 껄끄럽고 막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감정적인 요소, 또 생활적인 면에서 나타나는 현상들, 이런 것들을 바울은 지금 굉장히 마음으로 좀 부담감을 갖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나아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이지 못하고, 또 반대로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실 앞에서 서로가 좀 어색한 겁니다. 그런 것들이 뭐냐면 다툼이 아직도 그대로 있고, 또 시기하고 분, 분내하는 것이 아직도 교회를 소란스럽게 하고 성도들 관계를 깨트리고, 또 당짓는 것 아직도 뭐 게바파니 베드로파니 뭐 바울파니 이런 파벌 문제는 아직도 정리되지 않았고, 또 비방과 수군거림, 거만함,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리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너무너무 실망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가 무엇을 바꿔서 기쁘게 할까? 이번에도 목사님을 만나서 그 아주 좋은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오래전에 아주 교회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좀 풍파가 많았던 그런 교회였었는데, 벌써 오 년, 육 년이 지나면서 교회가 잘 자리 잡고, 또 미움과 시기 이런 것들을 어떨 때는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서로 이제는 포용하고 하나 되는 마음으로서 교회가 이렇게 잘 이루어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 너무 감사한 거죠. 아, 이렇게 됐구나. 교회가 이렇게 펴갔구나. 아, 그래서 리더자가 이렇게 또 중요하구나. 또 일관성 있게 믿음으로 쭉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 속에서 아, 교인들이 잘 정리됐구나. 너무 기쁜, 제가 소식을 들으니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또 옛날의 모습, 변화되지 않은 모습을 바라보고 들으면 그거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반대로 이십일 절에도 그 내가 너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한다는 이 바울의 표현, 요 말은 이십일 절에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여러분이 낮추실까 두려워하는 것은 어, 그 사람, 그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 아니면 성도들 앞에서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막 책망하고 또 그들의 어떤 의로운 모습이지만 그것을 막 교활한 자처럼 막 말을 하고 막 오해되게 말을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그 상황을 보고 있다가 어, 바울이 저런 사람이었어 하면서 바울의 인격이 무시되어지고 복음 전하는 것이 무시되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자신을 사람들 앞에서 낮춰서 아주 보잘것없이 보일까 사실 바울은 또 두려운 거예요. 저는 저나 여러분이나 아마 그런 일을 겪었을 줄로 압니다. 저도 뭐 이 교회 일하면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고 다른 교회 일하면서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야, 너 우종현이 이런 말도 많이 듣고 별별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은 아는 사람들은 아휴 참 또 어려움 당하는구나 아는 사람도 있겠고, 모르는 사람들은 어, 저분은 왜 저런 말을 들어야 되지 하면서 또 아, 내 모습을 사람들이 잘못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바울이 이런 거죠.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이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 호색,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내가 슬퍼할까 두려워하고. 바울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바울에게는 충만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 막 교회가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말은 말씀을 전해도 교회는 변화되지 않고 계속 분란은 일어나고, 아무리 좋은 뭐 기도회를 갖고 찬양을 열심히 불러도 사람들은 따라오지 않고 그냥 주춤거리고 이러면 교회가 힘들어져요. 여러분 가정도 똑같아요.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자녀들과 함께 열심히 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뿔뿔이 막 흩어지는 마음이 있으면 또 그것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 된 마음 갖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요. 믿음으로 가려고 애쓰는 마음을 가지려는 거 여러분 참 중요한 거예요. 왜? 이거는 구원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제 이번 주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만 있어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제자리만 뱅글뱅글뱅글 돈다고. 행함이 있어야지 믿음과 행함이 빛을 발하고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는 거지. 이러면 성경은 분명히 말하잖아요. 너 믿음 있냐? 그럼 그 믿음을 내게 보여봐라. 내가 믿음 있다는 것을 내가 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저도 여러분들을 저도 제 믿음을 여러분들에게 보이고 여러분들의 믿음도 저한테 보여야죠. 아, 그래야 아, 이분이 이렇게 믿음이 성장하겠구나 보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은 있다 없다 저는 말하기가 쉽지 않지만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행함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는 걸로 그냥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고 또는 너희가 변화되지 않은 것 때문에 내가 참 슬퍼할까 두렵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에게 감사하고 하는 이런 말들을 늘 해주고 서로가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힘들 때 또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제 우리 기도회 하면서도 제가 생각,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도 제가 믿음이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게 어느 것이 좋은가, 믿음의 길을 가지, 가다가 잘못되면 어떨까, 뭐 이런 복잡한 생각이 막 있는데 그럴 때 어느 사람이 믿음의 말을 탁 하면요, 아 그래, 그 말을 따라가자. 여러분, 텐트가 막 다섯 개 여섯 개가 무너졌는데 우리 안집사님 와서 아주 기쁘게 이런저런 의견을 내고 막 하면은 아, 따라가자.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저러면 안 됩니다, 아 지금 이렇게 바람 부는데 그냥 그만둡시다, 이렇게 믿음 없는 말들을 해버리면 그래, 사람들이 저 사람만 저렇게 할까, 그만두자, 그만 합시다, 하지 맙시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 때 막 마음이 정신이 없을 때 믿음의 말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환경을 변화시키고 마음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마음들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있어서 항상 긍정적인 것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 중에 같이 만나서 이 아침 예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